뿅. Tectonic Petroleum Refinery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는데. Hey you! Press show refinery 아하 refinery heavy 여긴가? 아, 여기다. 정지해봐. 아, 그래, 거기서 정지해봐. 일단 Stick scaffolding 8개, light engineering block 6개, heavy engineering 3개. 3개? 아, heavy engineering block 3개. 하나, 둘. Heavy engineering block 3개, light engineering block 6개였죠? 다 6개? 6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16개. 그 다음에 sheet metal block. Sheet metal block. 끌, 1, 24개니까, 하하. Iron plate 26개? 24개? 24개. Iron plate 24개. Iron plate를 24개. 좋네. 아, 더 필요한데. 이거 만들려면. 아, 그러네. 더 필요하네. 더 가져옵시다. 32개만 더해. 저 라이트씨.
좋아. 일단 24개. 아파. 아, 무릎 아파. 아, 무릎 아파. <laughs> 지금 steel scaffolding. 하면 되겠지. 그래. 이게 8개였나? 8개네요. 일단 보류하고. 하차. Steel scaffolding. 여기 없나? 아, 안돼. 여기 있을 텐데? 둘, 셋 하면은 정확히 4개? 4개면 안 되잖아. 하나, 셋 해주고, 하나 해주고, 하나 해주고, 두 개를 꺼내서 발전기에 주아. 저희 이 빠다. 다음 날이다. 내일이다. 드디어 맞출 수 있는 건가? 드디어 내일인가? 와, 타이밍 좋게 봤다. 지금까지 타이밍이 얼마나 안 좋았는데 지금에서야 타이밍 좋다고 좋아하는 거냐? 하하하. Heavy engineering block이 방출 쪽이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일로 heavy engineering block이 오게 해야겠군. 3, 4, 5, 6 해주고, heavy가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둘, scaffolding이 8개. 아, 자석 키고 있구나. 왜 들어왔나 했네. 1, 2, 3, 4, 1, 2, 1, 2, 3, 4, 2, 3, 4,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해주면 끝. 그 다음에 여기에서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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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정답. 좋습니다. Refinery 2대가 완성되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인쇄한 iron plate를 파이프.
아, 띄어쓰기는 인식 안 하는구나. Iron pipe. 어? Fluid pipe? 아, 그렇구나. Fluid pipe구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32개? 아니야, 이게 40개 만들어. 40개. 이쯤 쓸 것 같아. 일로 가는 게 빠를까? 비슷한 것 같은데. 자, 7, 8 연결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올려서, 아, 이 파이프 중형 영향 받던가? 그걸 모르겠네. 여기에도 시드, 그래, plant oil 딱 들어갔죠. 전력, 전력, 전력. HV? HV 없어. MV 가져와야 되는데. 아, 몰라, 그건 나중에 가져오고. 일단은 여기도 탱크 하나 필요한데. 몰라, 어떻게든 만들어. 좋아, 어떻게든 끼워 맞추면 돼. 예, 끼워 맞추면 돼. Silo slag. 그 다음에 fluid pipe로 바이오 디젤을 여기도 연결해줘야 되는데, 아래로 내려가서 어디로 보내지? 어디랑 연결하지? <laughs> 그래, 여기로 연결하자. 하강 둘 서이, 여기로 하나 둘 서이, 6, 7, 8, 9, 10. 부족하다. 이런 계산누리. 한 16, 12개 정도 부족한 것 같은데?
12개 정도 부족한 것 같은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부족했구나. 아하, 딱 그렇게 부족했군. 이러면은 여기 있는 탱크에서 여기로 보낼 수 있죠? 좋습니다. 파이프라인은 정리가 다 된 것 같군요. 여기도 필요하던가? 몰라, 그건 나중에 생각해. 좋아요. 탱크 만들까? 사일로랑 탱크. 탱크 and silo. Sheet metal block이 들어가네? 아하, 그런 거냐? 그런 게 들어가는 거냐? 50개의 sheet metal block. Treated fence랑. 좋아. 만들 수 있겠지? 일단 이걸로 가져오고. 이만큼을 전부 판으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헛. 전부 멜짝해줘. 멜짝. 멜짝. 어? 멜짝. 탱크, 이게 탱크인가? 이쪽이 사일로고? 그런 거 같죠? 하나, 둘, 셋, 넷 칸. Hollow로 4칸. Hollow로 4칸. 둘, 하. 좋습니다. 22개가 됐고요. 하나, 둘, 셋, 너희, 아, 날까? 나는 게 편하지. <laughs> 진짜. 돈지랄. <laughs> 생각해보니까 돈지랄. <laughs> 16개.
그래도 이머시브 쪽은 이머시브로 전부 채워버려서, 여기 끼네? 괜찮아요. 전력 따위는 먹지 않으니까. Tree to the fence. Tree to the fence. 컷. TREA. 하나, 둘, 셋, 넷, 다, 여. 부족해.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됐어. 32? 6, 30, 6, 4, 24, 6, 5, 30, 6, 6, 36개. 된 것 같아. 꺼졌다. 호, 카리스마로 그냥 착 꺼버리네. 헥사의 위엄을 보셨습니까? 뭔 소리지? <laughs> 탱크 이쯤이었나? 좋네요. 예, 플루이드 탱크고요. 아래쪽으로 방출하고 위쪽으로 넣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내부 인벤이 없는 게 특징이죠. Come on. 헛다, 여섯. 허, 허, 허. 좋아. 사일로 쪽 먼저 만듭시다. 여기도 펜스는 똑같고요. 몇 층, 층수만 달라요. 층수만 다르니까 하나, 둘, 서이, 너희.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하나, 둘, 서이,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 근데 이거 용량이 어느 정도 되지? 탱크는? 사일로는 꽤 되는 것 같은데. 510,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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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조는 하나 값. <laughs> 내조는 하나 값치고 너무 크고 비싼 거 아닌가 이거? 그래도 예쁘니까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게 아이템 사일로고요. 여기는 파이프? 이머시브에도 파이프가 있나? 이머시브의 아이템, 아, 컨베이어 벨트. 아하, 그게 있지. 생각해보니까 컨베이어 벨트가 있군요. 이거 렌치도 들 수 있을까요? Tools 보니까 tool은 몇 개 없거든요. 보니까 막 이런 거. 아하, 이게 anything에 들어가는구나. Anything에 들어가는구나. 그럼 그렇지. 네가 땅콩 타고 호환을 아직은 못하는구나. 지금 잠깐, 근데 이머시브의 tool이 그렇게 많아? 볼트미터. 제가 들고 있는 것만 3개고, 볼트미터 4개, 볼트미터까지 해서 4개고. 이런 건가? <laughs> Scope? 아니, 저거는 장착 아이템이고. Mining drill? 그래, 이거까지 둘, 하나, 둘, 하나, 지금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7개나 있다고? 나머지 하나 뭐야? 저런 건가? Wiring, food. 이거나 만들 가치가 있어 보이네요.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 Create? 아, 만들기 쉽구나. 오케이. 알루미늄 몇 개랑 알루미늄 3개 판이랑, 알루미늄, 알루미늄, 있다. 이건 얘 내구도 써서라도 빠르게 만듭시다. 제작. 오케이. 빨간 유로 있는 거 확인했고요. 됐습니다. Engineering toolbox. 이거로 좀 편해졌겠군요.
제 공간에 좀 안정성이 생기겠어요. 그리고 녹화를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녹화 제대로 됐지? 심장 쫄렸네. 37분이면은 20분, 18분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까요? 아니면 여기 넣을 도구를 다 옮기고, 도구 먼저 다 옮기자. Configurator라든지, creeper라든지, Watering can? You're not? 이런 거? 다른 컴 이런 거 넣어두고. 좋네요. 한결 여기에 냅색이 깔끔해졌네요. Engineering toolbox가 제 몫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Wiring을 여기 넣어둘 수 있구나. 커넥터를 들고 와이어도 들고, 릴레이도 있다. 넣어둡시다. LV, MV, HV, LV, MV, HV. 릴레이는 못 떴네, 그럼. 그래, 릴레이는 잘 안 쓰이니까 가끔 가끔 쓸 때 가져오도록 하고요. Anything. 저긴 놔두고 책 넣고, 책 넣을까? 아니에요. Tool에 이거까지 들어가나? 젯. 근데 이거 조금 delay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좋습니다. 이제 engineering toolbox로 제 가방이 한결 깔끔해졌군요. 좋습니다. 결국 오늘도 전기 연결을 못했네요. Quantum. 지금 quantum만 만들고 끝냅시다. 예. Quantum만 만들고 끝내자고요. 자, 하나, 둘, 셋. 그래서 하나 더 만들고. 아니, 아니, 아니에요. 뭐 만들려고. 이거 두 개 만들 수 있죠? 그 다음에 하나. 아, 아깝네. Obsidian 말고 alloy. 하하. Speed 업그레이드 하면 에너지가 너무 들려나? 그래, 그것도 문제지.
Come on요. 벽 좋습니다. 완성이군요. 좋습니다. 하하하하. 드디어 퀀텀 어쩌고를. <laughs> 퀀텀 어쩌고라니. 근데 이거 왜 만들었지? 잠시만. 저거를 만든 이유가, 아! 빌더구나. 우리의 빌더. 설치 내일 하죠. 자, 지금까지 Hexagreen이었고, 예. 다음에 녹화할 때는 제 과 함께 <laughs> 했으면 좋겠군요. 자, 바이바이.